안녕하세요. 이동률 목사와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일곱째 나팔을 앞둔 잠깐의 막간에서 벌어지는 아주 특별한 장면을 보여줍니다. 마치 심판이 막 임박한 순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숨을 고르시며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것처럼 말이지요. 막간은 단지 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비와 인내가 드러나는 구원의 여지입니다. 요한은 하늘에서 내려온 힘센 천사를 보게 되는데, 이 천사는 매우 인상적인 외모를 지녔고 손에는 펼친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에게 먹으라고 명령하지요. 이 두루마리는 단지 읽는 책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삼켜야 할 말씀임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먹는다는 표현은 단순한 지식 습득이 아닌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내면화된 순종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이 본문은 단지 종말의 심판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며 말씀이 우리의 유일한 생명줄임을 계속해서 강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화려한 프로그램이나 특별한 체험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오직 말씀을 통해 지속되며 진정한 회개도 말씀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자, 오늘도 본문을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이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는요, 요한이 환상 가운데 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머리에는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 같고 발은 불기둥 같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하심 그리고 언약의 영광을 상징하는 것이지요. 이 천사는 보편적인 진리를 드러내는 존재로서 누구나 볼 수 있도록 태양처럼 선명한 얼굴과 어디든 인도하시는 불기둥 같은 발을 가졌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천사가 손을 들고 있는 작은 두루마리는 이제 인봉이 떼어진 상태, 즉 전할 준비가 완료된 하나님의 말씀을 뜻합니다.
그러니 이 두루마리는 단순한 새로운 계시가 아니라 이미 펼쳐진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 자체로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두루마리를 먹고 예언자로 세움을 받았듯 요한도 말씀을 내면화한 후에 다시 예언자로 부름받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요, 단지 신비한 상징이 아니라 실제적인 순종의 요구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받는 말씀을 단지 말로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삶으로 소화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요한이 그 장면을 보고 있을 때 일곱 우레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음성, 즉 하늘의 계시인데 하나님께서 그 우레의 내용을 기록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요? 왜 그러셨을까요? 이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며 우리에게 알려주신 만큼만 따라오기를 바라신다는 뜻이었지요. 계시는 모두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만큼만 열리는 것이며, 이는 인간의 교만을 막기 위한 은혜의 경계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만큼만 이해하려는 겸손이 꼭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비밀 계시, 새로운 깨달음에 집착하면 오히려 미혹되기 쉽습니다. 특히 이단들은요, 새로운 진리를 들고 나오지만 하나님은 이미 성경 안에 구원의 진리를 담아주셨습니다. 말씀을 소화하고 따라가는 순종이 우리에게 주신 최선의 길인 것입니다. 숨겨진 말씀을 찾기보다 드러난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지금 우리 손에 들려있는 성경 자체가 가장 확실한 계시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단락을 보면은요, 천사는 하늘을 향해 손을 들고 하나님께 맹세합니다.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이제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리는 선언입니다. 때가 더 이상 없으리라는 말은 더 이상의 연기나 유예가 없다는 의미이지요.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던 자비의 시간이 이제 끝나고 예언되었던 구원과 심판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신호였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이미 예고되었던 하나님의 계획이 실현되는 때인 것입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인내가 끝났음을 의미하면서도 동시에 그의 계획은 조금도 지체되지 않고 정확하게 이루어짐을 강조합니다. 말씀은 결코 멈추지 않으며 하나님의 시계는 사람의 시간표와 다름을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복음의 시간표가 멈춰서 있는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은요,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자주 나중에 하겠다며 순종을 미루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지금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도 결단도 미룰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보편적인 진리로 이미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특별한 계시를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눈에 보이는 진리를 따르시길 바랍니다. 지금 회개하고 지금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내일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입니다. 하늘의 음성이 이제 요한에게 명령합니다. 네가 가서 천사의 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가져다 먹으라. 아멘. 요한이 그것을 먹자 입에는 꿀같이 달았지만 배에서는 쓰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의 복합적인 경험을 의미합니다. 말씀은요, 처음엔 감동과 위로를 주지만 실제로 그 말씀대로 살려 할 때는 고통과 부담이 크게 따릅니다. 이는 단순히 말씀을 좋아하는 차원을 넘어서 말씀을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는 고통과 영적 싸움까지 포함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입에 달지만 배에 쓰다는 표현은 말씀의 현실적 부담과 사명자의 무게를 나타내는 것이지요. 입에서 단 말씀은 우리가 좋아하지만 배에서 쓰게 느껴지는 말씀은 삶에서 실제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의 고통을 말합니다. 곧 말씀을 감정이 아닌 행동으로 살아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감동의 말씀을 감당의 말씀으로 바꾸는 순종의 여정입니다. 말씀을 먹는 것은 단지 묵상하는 것을 넘어서 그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이어지는 십일 절에서 요한은 다시 예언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말씀이 사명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 가만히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반드시 밖으로 흘러가야 합니다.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 내 삶이 그 말씀에 의해 변화되고 또 다른 이들에게 말씀을 나누는 도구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위로의 자리에 머물지만 말고 사명을 가지고 우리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받은 위로가 있다면 이제는 그것을 들고 다시 누군가를 위로하는 사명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오늘 큐티 말씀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십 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말씀을 먹고 있습니까? 단지 지식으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진짜 삶으로 살아내고 있느냐는 질문입니다. 말씀은 단순한 교훈이나 정보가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의 호흡입니다. 어떤 사람은 여전히 말씀을 읽는 데 그치고 또 어떤 이는요, 공부하는 데만 머뭅니다. 그러나 진짜 변화는 먹는 데 있습니다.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 내 자아를 깨트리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지요. 입에는 꿀같이 달지만 배에서는 쓰게 느껴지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진리는 우리에게 위로만이 아니라 고통스러운 결단도 요구합니다. 말씀은 감동으로 끝나지 않고 행동과 실천으로 이어져야 하며 묵상의 끝에는 반드시 선포가 따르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작은 두루마리를 주셨습니다. 그저 손에 들고만 있지 마십시오. 읽기만 하지 마십시오. 이제는 그 말씀을 먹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먹으라는 명령은 이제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말라는 부르심입니다. 때로는 그 말씀이 불편하게 느껴지고 내 안의 것을 다 흔들어 놓을지라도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생명이 열릴 것입니다. 이 말씀을 먹는 자는 이제 다시 예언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받은 그 생명의 말씀을 세상을 향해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꼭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째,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 단지 지식을 넘어서 삶으로 순종하는 실천이었다는 것이었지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입에는 달지만 배에서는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생명을 낳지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을 먹는 사람은 반드시 그 말씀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묵상은 사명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은요, 다시 우리에게 외치고 계십니다. 이책을먹으라.
입으로, 마음으로, 삶으로 그 말씀을 삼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살아내고 증언하는 사람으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복음의 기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